안녕하세요. 뉴욕 의사언니 이현지입니다. 오늘은 자궁경부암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What is cervical cancer? 자궁경부암은 무엇인가요? 자궁경부암은 말 그대로 암입니다. 자궁경부 쪽에 발생하는 암입니다. 일 년에 만 삼천여 명이 자궁경부암 진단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천 명이 이로 인해 사망을 합니다. 자궁경부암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Squamous cell carcinoma 그리고 adenocarcinoma. 그 두 종류의 자궁경부암 중에서도 squamous cell carcinoma가 제일 흔하고 그리고 대부분이 HPV 바이러스로 인해서 오는 암입니다. 그러면 왜 생기냐? Why? 자궁경부암 말 그대로 암입니다. 암은 왜 발생하느냐? 대부분 우리 세포들이 건강한 세포들이 있습니다. 그 세포들이 어, 이렇게 번창을 합니다. 그러면서 디엔에이를 카피를 합니다. 그러면서 많이 많이 카피를 하다가 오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Mistake. 그거를 mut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이렇게 잘못 카피된 세포들은 알아서 죽거나 제거가 됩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가 걔네들이 막 번창하고 걷잡을 수 없이 막 자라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암으로 발생하면서 얘네들이 계속 계속해서 자라나면서 다른 부위의 몸에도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왜 그런 실수가 일어나는지 아니면 mutation이 일어나는지, 왜 mutation이 일어나는가? Mutation은 그냥 말 그대로 실수입니다. 그래서 몸이 세포가 많이 생기니까 실수가 날 수 있어요. 그리고 환경 때문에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방사선, 화학 물품 또는 저희가 어, 담배를 피거나 흡연할 때도 그런 그 안 좋은 그런 화학들이 우리 몸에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또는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많이 일어나면은 저희 몸의 면역이 많이 떨어집니다. 몸이 힘들면서 이런 실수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는 유전입니다. 그런 이유 없이 유전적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who gets cervical cancer? 누가 자궁경부암에 걸립니까? 자궁경부암은 십오 세에서부터 네 살까지 제일 두 번째로 많이 진단되는 암 중에 하나입니다. 자궁경부암은 HPV 바이러스로 인해서 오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네 명이 있으면 한 명은 꼭 HPV 바이러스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리스크를 볼 때 첫째, 성관계를 많이 하시는 분, 둘째, 성관계 파트너가 많으신 분, 셋째, 성관계를 일찍 시작하신 분 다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성병을 벌써 한번 걸리신 분들의 경력이 있으신 분들, 왜냐하면 이분들은 HPV 바이러스 걸릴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흡연하신 분들, smoking 하시는 분들이 큰 리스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면역이 약하신 분들, 모든 이유를 인해서 면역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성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벌써 암이 있으셔서 항암 치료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래저래 면역이 약하신 분들이 확률이 높습니다. So when do you get cervical cancer? 언제 자궁경부암이 발생하느냐? 대부분 마흔 되면은 이 자궁경부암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진단이 제일 많은 시기가 마흔에서 마흔아홉 살입니다. 어, 왜냐하면 맨 처음에 어렸을 때 열다섯 살부터 스무 살, 스물한 살, 서른 이런 나이대에는 그냥 그 바이러스를 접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젊은 분들은 이 바이러스를 이겨냅니다. 삼십 대, 사십 대 가서는 약간 좀 예, 나이가 들고 그 다음에 또 접한 그 확률도 더 많아지고 하면서 서서히 이 세포들이 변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precancerous cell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흔 살 접어들면서 그게 진단이 안 될 경우에는 자궁경부암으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HPV 바이러스를 오래 복용하면 복용할수록, 그리고 내 몸이 그 바이러스를 제거하지 못할 경우에 마흔 살 지나서 마흔아홉, 오십 대 가서는 이게 자궁경부암으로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symptoms, 증상에 대해서 좀 말씀해 보겠습니다. 초기 때는 자궁경부암은 증상이 없어요. 그냥 보편적으로 그냥 살아갑니다. 아무 증상 없이. 그랬다가 이게 조금 발전되면서 증상이 생깁니다. 세 가지 증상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출혈. 때가 아닌데도 생리도 안 하는데도 출혈을 합니다. 그리고 성관계를 하고 나서도 출혈, 출혈을 합니다. 두 번째는 분비물이 많이 나옵니다. 과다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약간 좀 어, 혈도 섞여서 갈색같이 그런 어, 분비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약간 여성의 향도 조금 안 좋은 향으로 변합니다. 불편할 정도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통증이 있습니다. 그 아랫배 쪽에 자궁 쪽에 통증이 있고 그 다음에 성관계 하실 때도 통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뭔가 조금 이상하다 하는 그런 그 증세들이 나타날 때는 일시 선생님을 찾아가셔서 검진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screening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증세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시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 가서 네, 지- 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궁경부암 테스트를 해서 거기에 어, 변한 세포가 있- 있는지, 암세포가 있는지, 아니면은 HPV 바이러스가 확인된 건지 그거를 알아보는 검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 검진은 언제부터 시작하느냐? 스물한 살부터 시작합니다. 언제 끝나느냐? 육십오 세 되면은 끝납니다. 그런데 만약에 성관계를 조금 일찍 시작하셨으면은 일찍 조금 시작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매년 해야 되나? 꼭 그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성관계를 조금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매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대부분 한 삼 년 연속으로 음성 판결이 나왔으면은 삼 년에 한 번씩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니들, 중년이신 분들, 또 남편만 계시는 분들, 파트너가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 또 나중에 조금 마흔 넘어서 성관계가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은 삼 년에 한 번 하셔도 됩니다. 단 육십오 세가 지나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또 육십오 세 가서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럴 경우에는 예, 조금 더 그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제가 조금 말씀해 주시, 주- 드리고 싶은 거는 어, 모든 이 방어 예방 차원에서 HPV 바이러스가 많이 관련되니까 HPV 예방 주사를 맞으시면 이 암을 바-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자궁경부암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미리 precancerous cell 그 세포들을 확인하면은 그 세포들을 이렇게 제거할 수 있고 아니면 조금 도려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 암 단계로 가지 않도록 그걸 방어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safe sex, 그러니까는 콘돔 꼭 쓰시고 그래서 다른 성병도 있지만은 HPV 바이러스를 안 걸리는 게 제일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여성분들은 금연, 담배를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 담배와 자궁경부암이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피부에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담배를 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자궁경부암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면에서 병은 예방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예방을 하시는 게 좋고 암 안 걸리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예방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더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저희 메디히어 앱 다운로드 하셔서 저에게 질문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이현지 의사였습니다. Be safe, be healthy, and love yourself.